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 나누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면 요구하는 것이 생깁니다. 누군가를 사랑하는데 저는 바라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저 원하는 것을 다 해주고 싶을 뿐이에요. 뭐 이렇게 하는 것은 뭐 연애 때 잠시 가질 수 있는 그런 감정이거나 아니면 어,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그런 대사일 겁니다. 여러분, 사랑이 깊어지고 그리고 사랑이 익어가면 그게 그렇지가 않습니다. 사랑하면 바라는 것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어, 부모들이 자녀에 대한 사랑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어, 그야말로 아낌없이 주는 나무가 되기도 하지만 어, 그래서 공부하라는 잔소리도 하는 거죠. 어, 그래서 밥 먹고 다니라는 간섭도 하고 또 요구도 하는 것일 겁니다. 여러분, 부부 사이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어, 사랑해서 결혼하고 부부가 되니까, 어, 부부가 되었으니까 그때부터 뭔가 기대가 자꾸 많아집니다. 그때부터 바람이 있고 또 요구하는 것도 어, 많아지는 것이 있을 겁니다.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나옵니다. 한두 가지가 아니고요, 다섯 가지가 나옵니다. 여러분, 이 내용은 굉장히 자주 나오는 말씀입니다만 그만큼 이게 중요하다는 얘기겠죠. 다섯 가지는 이것입니다. 십이 절 중간부터 나오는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이게 첫 번째 경외함입니다. 하나님 이것을 요구하십니다. 두 번째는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행함이죠. 세 번째는 그를 사랑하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이거 다 요구사항입니다. 네 번째, 마음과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고, 즉 섬김, 다른 말로 하면 예배를 요구하신 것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십삼 절에 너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 지킴을 요구하셨습니다. 근데 이, 이런 요구를, 이 다섯 가지 요구를 하나님이 왜 하시는가 보니까 여러분 이어서 십사 절과 십오 절을 보십시오. 십사 절 십오 절을 보시면 하늘과 모든 하늘의 하늘과 땅과 그 위에 만물은 본래 네 하나님 여호와께 속한 것이로되, 십오 절에 여호와께서 오직 네 조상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사 그들의 후손인 너희를 만민 중에서 택하셨음이 오늘과 같으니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의 의미, 뜻이 뭐냐 하면 조금 전 앞에서 말씀드린 바로 그 내용입니다. 본래 하늘은, 그리고 하늘의 하늘은, 그리고 땅과 그 위에 있는 모든 만물은, 전부는 우리가 보는 하늘과 땅, 천지에 있는 모든 것은 본래 원래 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삼스럽게 하나님이 그 중에 무엇을 택하시거나 그 중에 어떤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새삼스럽게 삼으시거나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원래 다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원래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뭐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이 뭐 새삼스럽게 다시 불러내거나 할 필요가 없는, 전부 원래가 하나님의 것인데, 근데 십오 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께서 너희 조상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셔서 그들의 후손인 너희를 만민 중에서 선택하여 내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럴 필요가 없는 건데, 원래 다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새삼스럽게 그들을 부르실 필요가 없는데 새삼스럽게 부르셨다는 거죠. 새삼스럽게 그들을 사랑해서 특별히 귀한 것으로 따로 선택하여 세웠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이 절과 십삼 절에 이런 요구가 있다 하는 거죠. 여러분, 이게 언약적 사랑의 굉장히 중요한 특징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사랑을 우리가 언약적 사랑, 헤세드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성경의 개념이고요. 다른 데 나오지 않는 성경의 개념인데, 하나님이 우리 사람에게 보이신 사랑을 이 언약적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받아들일 때 우리의 인식에서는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무슨 그런 계약적인 관계처럼 언약적인 사랑을 꼭 얘기를 하셔야 되나 라고 우리 쪽에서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 여러분, 이것처럼 위대한 게 실은 없습니다. 사람 사이의 사랑은 변하거든요. 우리가 변함없는 사랑을 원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사랑은 다 변합니다. 사람의 마음도 변하고요, 생각도 변하고요. 변한다는 가장 유력한 증거가 사랑해서 결혼했는데 못 살겠다고 이혼하는 게 이게 가장 큰 증거입니다. 제가 가끔씩 결혼식 가면 주례할 때 이런 얘기를 꼭 하거든요. 죽고 못 산다고 사랑해서 결혼하거든요. 근데 못 살겠다고 이혼합니다. 이게 사랑이 변한다는 아주 확실한 증거죠. 여러분, 사랑은 변합니다. 사람의 마음은 변해요. 감정에 기반한 사람들의 사랑은 아무리 변치 않을 것 같은 그런 사랑이라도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변함없는 사랑을 말할 때 실은 그것보다 더 앞선 개념, 더 위대한 개념이 뭐냐 하면 변함없는 언약이에요. 변함없는 언약. 근데 사람 사이에 있는 이 언약, 계약도 변하지 않습니까? 사기가 괜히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계약을 파기하니까 사기가 나옵니다. 사람 사이에 있는 것은 언약도 변하는 언약이 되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와 맺으신 이 언약은 그야말로 변치 않는 언약이기 때문에 이 언약이 위대한 언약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가장 큰 사랑이 되는 거예요. 헤세드라고 말하는 이 성경의 구약에 나오는 이 개념이 그래서 첫 번째 개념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에 관한. 다른 그 어떤 것으로도 이것과 비교가 되지 않는, 그 무엇으로도 깨버릴 수 없고 깨어지지 않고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보이신 것입니다. 이것을 언약적 사랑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여기에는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이 있고요, 우리가 하나님에게 요구하는 게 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이 십이 절 십삼 절에서 나온 이 하나님의 요구가 그래서 나온 것입니다. 근데 이 십이 절 십삼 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이 다섯 가지 요구는 한마디로 압축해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게 뭐냐 하면 다른 게 아니고요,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신 율법의 대강령 중에 첫 번째와 같습니다. 그게 압축되어 있는 표현이죠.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 절 말씀에 보면 여기에 나온 예수님이 말씀하신 첫 번째 계명이 이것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이 말씀, 이 요구, 이 요구가 오늘 이 신명기 말씀에 하나님이 요구하신 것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함, 그리고 그의 도를 지켜 행함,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함, 하나님의 말씀과 규례를 끝까지 지킬 것, 이 모든 게 실은 딱 한 문장으로 압축되는 게 첫 번째 계명이라고, 율법의 강령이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는 바로 그 내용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러고 보니 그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신경, 신명기 이 말씀을 보니까 그러고 보니 두 번째 것도 나옵니다. 십칠 절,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을 보면 오늘 본문 돌아와서 이어진 내용을 보면 그게 그것입니다. 여러분 십팔 절과 십구 절만 보십시다. 십팔 절, 십구 절 보니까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에게 떡과 옷을 주시나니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음이니라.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이 두 가지가 합쳐져서, 그러니까 예수님의 모든 예수님이 모든 율법의 강령이라고 정리해 주신 이 두 가지, 이 두 가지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 사랑, 이것을 합쳐서 하나님이 요구하신 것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이고요, 또 우리에게 하라고 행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고 우리에게 요구하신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이걸 이행하는 것이 그래서 우리의 숙제이고 과제인데, 여러분 이 두 가지가 명령을 받고 난 다음에 이걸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이게 잘 안 되죠. 이렇게 하라고 외친다고 해서 이게 뜻대로 잘 안 됩니다. 너무 잘 알겠는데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게 율법의 대강령이라는 것을 알겠고, 또 하나님이 이렇게 신명기 말씀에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이다 하신 것도 알겠고, 또 이것을 예수님이 정리하셔서 이게 그거다라고 하나님 사랑, 예수 이웃 사랑을 말씀하신 것도 알겠고 한데, 이걸 하려고 하니까 이것을 행하는 것이 우리의 숙제고 과업인데 이게 잘 되지 않습니다. 뜻대로 잘 되지 않고 마음처럼 실천이 잘 되지 않죠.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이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되기 위해서는 그래서 한 가지가 필요합니다. 십육 절 말씀 보십시오. 이 한 가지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십육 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여러분 오늘 이 본문 가운데 있는 절입니다. 이 구절을 기준으로, 구절을 잘 보세요. 이 구절을 기준으로 앞에 하나 나온 게 하나님의 사랑이고요, 뒤따라 하나 나온 게 이웃 사랑입니다. 이 가운데 있는 이 십육 절이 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정말로 이행하면서 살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걸 하기 위해서는 이게 돼야 됩니다. 십육 절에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여러분 이 말씀을 바울이 아니라 모세가 했다는 것이 놀라운 것입니다. 이 마음의 할례는 사도 바울의 전매 특허인데, 실은 알고 보니 여러분 구약의 할례도 핵심은 마음의 할례였습니다. 구약의 할례도 마음의 할례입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이 신명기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언약의 표시로 몸에 행하는 것이 할례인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그래서 언약 백성의 가장 강력한 증거로 이것을 행하지 않으면 그 백성들 중에서 언약에서 끊어진다고 했고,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것을 가지고 아주 오랫동안 하나님의 백성됨의 근거로 삼았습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이 할례에 대해서도 마음의 할례가 중요함을 실은 처음부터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마음의 할례가 있을 때, 마음의 할례를 받을 때 이게 가능하다고 하신 것입니다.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고 하신 것도 실은 마음의 할례를 말씀한 것과 같습니다. 우리 로마서 이 장 말씀 한번 보시죠. 로마서 이 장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 말씀에 바울이 이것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여러분, 사도 바울이 본인의 철학적인 사상으로 이런 개념이 나온 게 아닌 게 확실해졌습니다. 사도 바울은 구약에 능통한 유대교의 특출난 인물이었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새롭게 만나고요, 예수님을 새롭게 만나고 난 다음에 복음 안에서 구약을 재해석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그 복음 안에서 구약의 말씀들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그 본래의 의미를, 본질적인 의미를 꿰뚫어 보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실은 신명기에 나오는 이 마음의 할례가 사도 바울의 마음 가운데 명확하게 꽂혔을 거예요. 이게 확실하게 정리가 됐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말로 원하는 게 몸의 표시를 행하는 그 육신의 할례가 아니고 마음의 할례라는 것을 알게 된 거죠. 진짜 유대인은 그냥 몸의 할례를 행한 그 사람들이 유대인이 아니고 마음의 할례를 행한 사람들이 진짜 참 유대인이라는 것을 알게 된 거죠. 그래서 로마서 말씀에 이렇게 알려주신 것입니다. 이게 정확한 거죠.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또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통해서 깨달아서 한 번 더 우리에게 알려준 것입니다. 여러분, 할례는 그래서 마음에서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영혼에서 일어나게 될 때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이웃을 사랑하게 되는 그 칭찬과 인정이 그때 비로소 하나님에게서 있을 것이다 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신 이 명령, 우리 행하기 위해서 우리의 마음이 할례를 받아 새롭게 되는 일이 날마다 우리에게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